옆면의 모서리가 8인 정사각뿔 그릇 모양을 만들려고 한대요. 그러면은 이 그릇의 높이, 용량을 최대로 할 때야. 그럼 약간 팁을 하나 주자면 밑에를 제곱을 할 거라서 밑에는 루트가 있어도 되는 거야. 넓이가. 너가 이렇게 있다고 치면 밑에 넓이를 그린 거예요, 쌤이. 이렇게 된 건데 요거잖아요. 아이고. 야, 왜 이래. 아이, 안 해, 안 해. 아, 안 해, 안 해. 이렇게 된 거잖아요. 지금 쌤이 지금 뭐 할 거냐면 색깔 맞춤 해주면 요거 길인 거죠. 얘예요, 얘. 이거를 내가 x로 두면 여기가 지금 참고로 45도잖아. 이게 x니까 여기는 뭐냐면 루트 2분의 x인 거야. 1대1대 루트 2라서. 그러면 여기 길이는요? 한 변의 길이. 한 변의 길이는 이걸 두 배 해주면 되니까 루트 2x가 된다. 그리고 여기 높이는 뭐죠? 높이는 뭐예요? 루트 8의 제곱 빼기 x제곱이죠. 맞나요?
네.
그럼 용량이 최대가 돼야 되는데요. 이 부피는 몇이죠? 3분의 1 곱하기 밑에 넓이 뭐예요? 2x제곱 맞습니까? 그리고 거기다 높이 누구 곱해줘야 돼요? 64 빼기 x제곱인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건데 이렇게 하니까 미분할 수가 없잖아, 루트가. 그럼 내가 이걸 h로 고쳐볼게요. 그럼 h로 고치면 일단 어떻게 되냐면 관계식이 64는 x제곱 더하기 h제곱이야. 맞아요? 그럼 x제곱이 여기 나왔으니까 여기가 지금 얘가 지금 뭐예요? 얘가 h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걸 이용을 하는 거지. 아, 여기서 어떻게 쓰는 거야? x제곱 때문에 h제곱 빼기 64를 대신 넣는 거죠. 여기다가 얘 대신에. 그러면 볼륨식이 어떻게 되냐면 3분의 1에, 아, 3분의 2 할게요. 여기 2가 있으니까 x제곱 대신에 누구 넣어요? h제곱 빼기 64를 넣고 여기는 h였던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3분의 2의 h 세제곱 빼기 64h 이렇게 된 거지. 그럼 이제서야 뭐 할 수 있어? 미분하는 거지. H prime h라고 하면 h에 대한 식이어서 미분한 거예요. 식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3분의 2는 내비 두고 3h 제곱 빼기 64 이렇게 되나? 맞아요? 그럼 3으로 묶어주면 2에 뭐죠? H제곱에 빼기 3분의 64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이제 아시다시피 뭐예요? 보통 0일 때가 뭐가 되는 거야? 도함수가 0일 때가 최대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h제곱이 몇일 때? 3분의 64. 그러니까 h가 몇일 때? 루트 3분의 8. 그럼 뭐야? 3분의 8 루트. 이렇게 이제 h가 루트가 나오면 미분을 못하니까 또 다른 어떤 관계식을 찾아가야 되는 거죠. 이렇게 놓으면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놓으니까 안 풀리죠. 이거 루트가 나오니까. 이렇게 놓고 했으면 좋았겠죠.